해나 이거 볼 거야? 그러면 엄마 애교, 애교 보여주세요. 꽃받침, 음, 윙크. 어, 사랑해요. 코끼리 어떻게 해? 어, 호랑이가 어떻게 하지?
아유, 꼬꼬.
돼지는? 말. 그러면은 강아지 어떻게 하지?
마마.
어, 원숭이가 어떻게 해? 어, 토끼. 깡충깡충. 오리는?
자.
나비가 어떻게 퍼, 어떻게 하지? 나비 벌럭벌럭. 새도, 새는 어떻게 해? 새는 벌럭벌럭 어떻게 해? 음, 이름이 뭐예요?
음, 안냐.
음, 그럼 이거 볼까요?
음.
그럼 엄마 와서 뽀뽀해주세요. 엄마 뽀뽀해주세요.
우, 우.
그럼 윙크 한 번만 날려줘. 옳지. 끝! 해봐, 끝.
그.
음.